중국을 처음으로 통일하고 처음으로 자신을 황제라고 칭한 인류 역사상 최대의 기인이자 미스터리한 인물은 진시황제인데요. 기원전 이백오십구 년에 태어난 진시황은 불과 사십구 세에 단명했음에도 시대에 맞지 않는 많은 행적들을 남겼습니다. 진시황은 사치의 상징인 아방궁 건설과 전무후무한 분서갱유 등으로 폭군의 이미지부터 최초로 중국을 통일하고 도량형을 척관법으로 통일하고 중국의 화폐와 글자도 통일했습니다. 아방궁이라는 무려 일만 명의 미인들을 수용할 수 있는 하렘을 지었고 자신의 무덤을 짓는데 칠십만 명을 동원했고 만리장성을 쌓는데 삼십만 명이 동원되었습니다. 이들 공사로 인한 사망사고나 비밀을 지키기 위한 살인으로 죽은 백성의 수가 수십만이라고 합니다. 또한 자신의 불로장생을 위하여 엄청난 재물을 탕진하여 불로초를 찾아보내는 등 중국이 자랑하거나 부끄러워하는 역사의 많은 부분을 진시황 혼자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엄청난 행적과 시대에 맞지 않는 유물 등으로 인하여 진시황은 인간이 아니라 외계인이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진시황은 자신을 황제라고 칭하고 황제는 신과 통하는 우주의 지배자라는 뜻이 있는데요. 자신은 신과 가까운 존재라고 세상에 알렸으며 자신을 인간으로 부르는 사람은 형벌을 내렸다고 합니다. 아방궁과 진시황릉 또한 하늘의 별자리와 맞게 지어 자신이 우주에 있는 느낌을 주게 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진시황은 열두 개의 거대 청동 거울을 건설했답니다. 현재 사기에 남아있는 거울에 관한 자료에 의하면 진시황은 밤마다 달빛을 이용하여 자신의 고향인 우주를 향해 거울을 비추었다고 하며 그는 자신의 동료들에게 지구에 있는 자신의 위치를 거울로 전달하였다고 합니다. 현대의 레이더나 통신 장비 같네요. 진시황이 만들었던 것으로 알려진 기적의 삼발이라는 기계는 서유기에서 손오공이 가지고 있는 여의봉과 같은 기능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기적의 금속 삼발이는 진시황이 큰 전쟁에서 승리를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다고 하며 진시황이 만리장성을 짓는데 큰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이 삼발이는 요즘 로보트나 크레인 같은 느낌을 주는 기계입니다. 이 기계는 진시황 무덤에 함께 묻힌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직까지 중국이 진시황릉의 발굴을 미루고 있는 이유도 이 때문이라고도 하는 설이 있습니다. 아방궁에서 사용하던 거울이 있었는데 그 거울의 이름이 반경입니다. 이 거울은 기묘하여 앞에서 바라보면 사람의 모습이 거꾸로 섰다고 하네요. 더욱 신기한 것은 손으로 가슴을 어루만지면 사람의 오장육부가 모두 선명하게 들여다보여 아주 작은 움직임까지 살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경은 사람의 몸 안에 있는 질병과 마음의 상태를 들여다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요즘의 첨단 의학 장비나 거짓말 탐지기보다 더 뛰어난 장치로 보입니다. 이 거울로 인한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명경고현인데 높은 곳에 걸려있는 밝은 거울이라는 뜻으로 시시비비를 분명하게 따져 공정한 판결을 내리는 법관이나 관리를 뜻하는 사자성어입니다. 또한 진시황이 외계인과 교류했다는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동진시대 쓰여진 중국 고대 신화 모음집 습유기의 한 대목에서 어떤 사람들이 달팽이 모양의 배를 타고 도착했는데 배가 물에 가라앉지 않았다. 배에 탄 사람들의 키가 십 장에 이르고 새와 짐승의 털에 감싸여 있었다. 시황제는 그들을 만났다. 이들의 생김새로 보아 외계인으로 보이며 진시황은 이들과 지속적인 교류를 한 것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한 진시황은 칠월에 죽었는데 사후 세 개월 동안 올량거에 놓아두고 매장도 하지 않고 장례도 치르지 않으면서 정상인과 마찬가지로 함양으로 돌아와서 무덤에 묻혔다고 합니다. 그런데 무더위 칠월에 어떤 시신이라도 냉동, 방부 조치를 하지 않으면 삼 개월을 버틸 수가 없다고들 합니다. 따라서 특별한 보관 기술이 있었던가 지구인이 아니라서 잘 썩지 않았다고도 합니다. 진시황은 어떻게 그 짧은 일생 동안 저렇게 많은 일들을 이루었을까요? 진시황에게는 어떻게 그렇게 많은 신비한 보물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다른 왕들은 만나지도 못한 외계인이 진시황은 왜 만나러 왔을까요? 이렇게 많은 질문들은 고고학자나 역사학자들의 오랫동안의 미스터리였습니다. 많은 고고학자들은 그 미스터리의 답은 진시황릉 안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진시황릉의 위치가 확인되었지만 오십 년 시간 동안 무덤의 주변만 발굴하고 있는데요. 그 무덤의 주변에 병마용갱만 하더라도 일반인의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와 시설, 놀라운 기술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 국가문물국과 과학기술부 등은 진시황릉에 대한 발굴을 삼십 년에서 오십 년간 중단할 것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현재 기술로 문화재를 발굴하면 훼손될 것이 우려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진시황릉 안에는 수은으로 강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황릉에는 높은 수은 농도가 검출된다고 합니다. 오히려 수은으로 인하여 부장품이 손상되지 않고 잘 보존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은 문화혁명이라는 자신의 문화를 말살하는 것을 당연시해왔던 중국이 무덤 하나 발굴하는 것을 오십 년을 미루어 온 것도 모자라서 다시 오십 년 후로 미룬다는 것은 좀 이해하기 힘든 내용입니다. 수은은 현대 기술이라면 조심해야 할 사항이지 불가능한 사항은 아닙니다. 지금 기술이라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무슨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일까요? 무덤 안이 이미 비어있는 것일까요? 무덤 안에 우리가 봐서는 안 될 것들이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진시황의 무덤이 아닐 수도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찾는 진시황의 모든 비밀은 진시황릉이 열리는 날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진시황릉이 열리는 날 우리는 어떤 비밀을 보게 될까요? 과연 그때까지 살아있을 수는 있을까요? 진시황릉은 앞으로 최소 삼십 년간은 미스터리로 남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